제가 대표로 있는 어시스트 뉴스 서비스를 비롯해서 크리스천 텔레그래프, 브레이킹 크리스천 뉴스, 덴마크 기독신문사 도전, 썬데이 트러스트 매거진, 사이프러스 타임즈, 월드 크리스천 프레스, 얼라이브 매거진, 아이씨엔 뉴스 등 미국과 유럽의 언론 매체에서 사진과 함께 더블유씨디엔에 대한 기사를 실었고, 미국 처치 리포트와 영국 피알엔, 한국의 코리아 타임즈 등 전 세계 유수의 기독 언론 및 기독 선교신문, 기독교 신문, 크리스찬 신문, 교회연합신문 등 국내 기독 언론사를 통해 그 소식이 전해졌으며, 특히 티비엔 유럽 티비에서는 더블유씨디엔 기독의학 컨퍼런스 실황 전체를 녹화 중계하여 의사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의 의학과 영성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틀간 열린 행사의 대미는 감사패 증정으로 장식되었습니다. 이탈리아 조직위원장 마우로 아드라나.